나 내가 이렇게까지 살쪘을 거라고 생, 생각을 못했네. 어리석다, 인간이여.
Protein bar 먹었지?
오! 난 한 입만 더 먹을 거야. Hi. 음. Hey, handsome. 우리 오늘 뭐해?
Let's go to coffee shop.
커피숍 데이트? 카페 데이트?
음, 음.
오케이. 근데 진짜 뭔가 데이트하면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싶은데 맛있는 것도 못 먹고 다이어트 하기가 쉽지 않다.
Want me to order? Or you sit there?
나 저기 앉아있어.
Okay, okay, cool. That one I think, right?
응.
No, I can't believe
응.
we ordered ketchup chips to Korea.
응.
거의 내 고향에 제일 그리운 거? 근데 이미 나 마음 버렸어. 한국에서 없어도 돼. 뭐 어쩔 수 없어. 근데 이제 있어. What is you? You found it.
응.
Oh my God, baby.
응.
사랑해.
다시 sealing했네?
다시 실행했지.
왜? 왜 이렇게 봉인했어?
Because you 네가 먹을까 봐. This is my our 우리 보물.
<gasps> 아, just 그냥 뜯어볼래 그럼.
You crazy?
Why?
No.
No?
Hey.
보지도 마?
No. You be careful.
<laughs> How about I pay 오만 원 and then <laughs> I'll eat one 봉지.
한 입 오만 원이야.
What?
야.
그런 말 없었잖아. 한국 아!
에이.
다이어트 끝나고 나면 제가 이 케찹칩을 먹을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 짠짠짠.
배고파. 촬영 끝나면
오빠, 잘생겼다. 되게 오랜만에.
나 원래 잘생겼어.
<laughs> 아니, 오랜만에 되게 잘생긴 모습을 보는 것 같아.
나 원래 잘생겼어.
오, 아!
Give me. Give me.
아!
Why is only half? I want a full one.
없어.
Why?
이게 마지막이야.
Why?
오빠 다 먹었잖아.
What? Give it to me.
Oh my god. 와, 잘생긴 깡패야. 다리살을 지금 굽고 있어요. 지금 보면 기름을 안 넣었는데 다 껍질에서 다리살이랑 기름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양파 같이 이렇게 넣어주면 맛있어.
어?
어어.
What the hell? What are we gonna do?
어떡해.
Do we have a 그 햇반?
햇반. 어. 마지막에 살짝 다진 마늘 조금 넣어줬어요. 처음부터 넣으면 마늘이 타서 이렇게 마지막에 살짝 넣어줬고, 로즈마리 약간, 후추로 살짝 소금, 후추 간을 해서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샐러드 얹을 거야. 이거 시판 샐러드 그냥 하는 거예요.
응, 그러네.
어, it's okay. 네.
어우, 진짜 맛있어 보여.
양파랑 같이도 괜찮지?
Yeah.
A little bit 마늘 같이 했어.
엄청 맛있어 보여, baby.
어때?
Oh my god, so good.
음. 오늘 점심으로는 짜잔 삼겹살이랑 어제 먹었던 그 미역국을 먹을 건데요. 줄리엔이 오늘 운동 하체 운동을 했대요. 그래가지고 고기랑 밥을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오빠!
Yeah.
Hi!
Hi.
Hi! <laughs>
Hi.
내가 고기 오빠 구우려고 하고 있는데
오. 오.
나 고, 기름 안 넣어도 괜찮겠지? 삼겹살이라서?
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오.
We're gonna have a funky good time.
오케이.
Gonna take it higher.
오! Oh my God. 저렇게 노래 부르기 시작하면 하루 종일 저것만 불러요. 쉽지 않다. 오빠, 쉽지 않아.
아, 뭐?
어렵다고.
그래서 진짜 대단한 거지. 어?
내가 돼.
어려운데도 내가 잘해.
No! 오빠 노래를 듣는 게 내가 어렵다고.
너무 너무 잘하니까 약간 감정 약간 나오니까 알았어.
어.
적당히 할게. I know 감정 나와 이렇게 나 부르면. Right?
짜잔. 나는 오늘 밥을 좀만 먹을 거고 This is mine. 네, 대신에 미역국을 먹을 거고요. 이렇게 먹을 겁니다. 그리고 부족한 건 참치를 좀 먹을 거예요.
미역국 더 없어?
INSTAGRAM에서 광고하는 거 좀 더 있어.
Why you give me less?
아, 먹고 모자라면 또 어, 예민해.
Why you give me less?
어, 예민해.
Why you give me less?
오케이, 이따가 좀 더 줄게.
I like it.
오, 그랬어.
나 미역국 좋아해.
미역국 좋아해?
음, 이따가 뭐 더 먹게.
오빠는 음, 밥이랑 고기랑 먹을 거야.
음, 미안해. 내가 더 맛있잖아.
어, 그러네. 고기 맛있는 거.
먹고 싶으면 내가 줄게.
오빠가 맛있는 거 많이 먹네.
하나 먹을래?
음, 음.
자.
우리 지금 밥 먹고 뭐해요?
우리 밥 먹고 태닝 좀 하고 운동.
응. 응.
와, 색깔 봐, 하늘.
어.
와.
와, 짠! 왜 이렇게
We're gonna take you higher. 알았어, 적당히 할게. I know.
다이어트 일주일차 정도 됐는데요. 살이 전혀 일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적은 처음이에요. 이거 봐. 이거 봐. 아마도 제가 이번에 지방도 먹고 탄수화물도 먹었더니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둘 중에 하나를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일주일간 운동을 한 번밖에 못했어요. 아, 이대로는 안 된다. 좀 더 노력해야 된다.
Let's go.
우리 저녁을 먹으려고 데이트 나왔어.
아, 오늘
사람 많아졌어?
사람 많아.
아, really? 아, 저녁 시간이라서.
사 인분. No.
어? 짠. 어, 나 이거 처음 봐. 무슨 맛이지?
나도.
음, 음, 맛있다.
Good?
와, 서비스 또 주셨네.
아, 서비스 줬는데 어떡해. 오늘 하체 운동했으니까 괜찮아?
맞아. 응. 살이 이렇게 안 빠진 건 처음이에요. 하, 같이 하니까 식단은 좀 덜 열심히 하는 것 같고 운동도 좀 덜 하는 것 같고 정신 차려야지. Hi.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우리 같이 강아지들하고 음, 수영장을 갈 거예요. 강아지가 세 마리라서 엄마도 같이 갑니다. 고! 아구 좋아! 가자! 언니 가고 있어요. 언니 가고 있어요. 애들이 저렇게 좋아해요. 놀아주는 거를. 들어가. 짠, 엄마가 수박을 싸왔어요. 음, 음,
음, 시원해.
시원해.
That's it? I'm hungry.
우리 다이어트. 짜잔. 엄마가 싼 현미로 만든 김밥. Hi.
음.
있어? 있어?
음.
오.
음.
눈. <laughs> 건강맛.
건강 맛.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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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나는 지금 러닝 하러 왔는데요. 저 그 갑자기 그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나의 일주일 러닝 체험. 휴! 진짜 뛰기 싫다.
Light, lightly, lightly. 가볍게, 가볍게. Chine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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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nese. 이거 오케이. Breathe. Breathing is very important when you run. 이거 또 뛰는 거 아니야 지금. This is just fun. This is just light, light, light jogging.
오빠 교관 선생님 같아.
Huh. Keep going, keep going. Come on. Come on. Discipline. Discipline.
Oh my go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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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Keep going, keep going. 여기까지, 여기까지. Discipline. Discipline.
Hello. I'm here.
귀여워. 잘했어. Let me see.
오케이. 어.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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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추.
Thyme.
Thyme. Cumin.
Just one teaspoon.
음. 오케이.
How much?
한 네 스푼 조금 더. 오케이.
More.
그다음에 마요네즈 세 스푼. 음.
Yeah.
케첩도 세 스푼. One, two, three. Shake it, shake it, shake it. 팔 근육. 팔 근육. <laughs> 그래, 그렇게. 그 또띠아들이 성분이 되게 안 좋거든? 근데 이게 그나마 성분이 제일 좋은 또띠아였어. 우리밀 또띠아. 그래서 보면은 팜유 같은 게 안 들어가 있는 되게 착한 제품이었어요.
Really?
그래서 요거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할 거야.
Too much?
어, try. 어, spread. 끝까지, 완전히 여기 끝까지.
Mm.
김밥 밥 하듯이. 예.
오, 이거를 그리고 불을 약불로 줄여서 고기가 밑으로 가게. 와, 손 크니까 그게 가능하네? 아, 진짜.
누구 얼굴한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어.
네.
오케이. 둘, 셋.
오케이, 셋. 우와, good. 이제 뚜껑 닫아놓으면 돼.
음, 조금 공평, you know, uneven이잖아.
Lid. 어.
그럼 이렇게 해야 돼. 어, 씨. 돌려.
아. 오.
여기 있어. 음.
It's just like this, right? Okay. Half, half tomatoes, like this. Look.
오케이. 오케이. Try. 우와, 한 입 진짜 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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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min.
어때? Cumin?
음.
음.
레스토랑에서 파는 맛인데.
엄마 좋아, 벌써. 오!
음, maybe boxing? Boxing?
낯설어요. 지금 뭔가 무서운 곳에 나 홀로 옷도 떨어진 것 같은 느낌이랄까. 지금 뭔가 옷도 좀 더 더 입고 올 걸 그랬고. <laughs> 아, 뭔가 지금 좀 많이 무섭습니다.
Welcome to my world.
줄넘기 먼저 몸 풀리고. Wait.
줄넘기 어떻게?
오케이. 급. 지금. 시작. Come on. What are you waiting for? 가볍게, 가볍게. What are you doing?
가볍게라는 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 내 몸이, 내 몸이 무거운데 어떻게 가볍게 하는 거야.
내가 백 킬로그램 넘어.
아, 아,
어? 오케이. That's one round. 삼 분 one round. 어때? 어?
기억났어요.
요, 요가, 요가 더 쉬워?
내가 왜 복싱짐을 다니다 그만뒀는지. <laughs> 내가 이것 때문에 그만뒀어. 하루 나가는데 하루 종일 이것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만뒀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전 라이트급 한국 복싱 챔피언 이사야 선수였고요. 시작! 자, 주먹을 한 군데로 모아야 돼요. 제 얼굴 쪽으로만. 이렇게 백! 어? 오케이, 그거.
아, 아,
자, 조금 한숨 돌리실게요.
어깨가 너무 아픕니다.
Welcome to my world.
<laughs>
자, 어깨가 많이 힘드실 테니까 어깨를 이렇게 떨어뜨려 보세요.
어깨가 많이 힘들어요.
이렇게 툭, 이거 톡, 톡, 톡 털으세요.
아휴, 나 어깨 빨개진 거 보여요?
자, 이제 기본 동작 한번 배워보시죠. 자, 잭, 오케이, 잭,
어.
잭, 오케이, 잭, 오케이. 발 쓰면 더 좋아요. 자, 그럼 제가 좀, 좀 더 멀리 있을게요. 잭, 오케이, 잭. 너무 잘하는데?
파워 좋아.
어, 아니, 힘이, 힘이 좋은데 힘을 안 써요.
파워 좋아. 예.
그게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어, 나이스.
와!
이런 실력이 있어요.
그게,
잘한다.
그러니까 스파링 해도 되겠네.
자, 시, 시범을 한번. 자, 헛, 헛, 다시, 다시 조금, 조금 더 뒤에서 할게요. 헛, 헛, 오케이. 자, 조금, 좀 멀리서. 부담, 부담스러워.
아, 예, 예.
헛, 헛, 오케이. 자, 에, 에. 오케이, 좋아요. 이런 방식으로 해보시는 거예요. One, two, one, two, 오케이. 잽, 잽, 카운터.
아, <laughs> 아, 후.
계약합시다 이러려고 그랬는데. 음.
<laughs> 아, 제가 잘하는 편인가요?
<laughs> 자, 어, 무지 좋아요.
괜찮은가요?
열 명 있으면 음, 영 점 오 위.
네.
음.
오, 나 저 처음 하는 거 치고는 엄청 잘하는 거네요?
무지 잘하, 무지 잘하고 있어, 진짜.
봐봐! <laughs> 봐봐!
<laughs>
나도 요가 잘했어.
<laughs>
남자 비해서 요가 잘했잖아.
어, 그건 맞아.
칭찬 받았잖아.
어, 그건 맞아. <laughs> 어, 관장님 시, 둘이 스파링 안 해봐요?
네.
오랜만에?
<laughs>
아니,
가볍게?
아, 제가, 제가 너무 위험합니다.
너랑만, 너랑만 하고 싶어.
<laughs> 미안해요.
제가 너무 위험해.
이거 신지 되게 오래됐는데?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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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랑만.
나, 나, 나랑. <laughs> 이게 뭐야?
자, 저희 앵강 형님, 저기 발 쓰지 말기.
발 쓰지 말기.
팔 쓰지 마!
발, 발.
어!
<laughs> 상체, 상체, 어, 걸어 다니면서 상체 움직임으로만 피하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맞아. 어, 맞았어요. 옆구리. 맞죠, 지금?
어, 옆구리 하나.
옆구리 하나.
<laughs>
<laughs>
갑자기 아래 보고 얼굴 때려요. 아니, 아래를 보라니까 왜 아래를 못 봐요? 포커페이스가 안 되잖아.
우와!
아, 너!
아! 나 때렸어.
One, two. 저는 로우 블로우 못 봤어요, 지금. 배 맞은 것 같아.
아랫배, 아랫배였는데.
<laughs> 배 맞은 것 같아. <laughs>
사기야!
오!
너희?
맞다. <laughs> 맞잖아.
어디, 어디?
여기, 여기.
내 얼굴 안 했어.
얼굴, 등, 바, 가슴, 가슴.
가슴 조금.
오케이. 맞아. 맞췄잖아.
근데 심판 안 봤어.
못 봤다니까. <laughs> 아, 이거 진짜 거슬리네. 우와! <laughs> 진짜 잘했어.
운동신경 좋아.
<laughs> 안 돼.
관장님도 얘기했어.
어.
넌 잘하는 편이야.
그런가 봐요. 저 몰랐는데.
나 복싱 유리 엄청 유리한 줄 알았는데 별로 유리하지 않노.
<laughs> 그지?
조심해야 돼.
의외야, 의외. 저 의외에 약간 그 뭔가를 발견했어요. 저번에 내가 킥복싱 하러 갔는데 킥복싱 관장님도 내가 되게 잘한다 그랬거든? 주짓수를 했는데 주짓수 나보고 되게 잘한다는 거야. 복싱도 되게 잘한다 그러네.
아, 자랑 그만해.
<laughs> 아, 제가 약간 사람 패는데. <laughs>
너 싸움은 잘, 잘한 것 같다.
오, 그런 것 같아. 내가 공 가지고 하는 이런 건 못하는데 약간 몸으로 사람 때리는 거에 약간 재능이 있나 봐. 몰랐어. 약간 유산소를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런 스포츠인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스킬도 배우고.
재밌었어.
I'm proud of you, baby.
응.
어? 잘하네. That's my girl.
<laughs> 나는 오늘부터 코스프레를 할 거야. 나는 장염 환자야.